음식을 이제 이렇게 보여주는 장면이 있으면 그 다음에 다루는 장면이 들어가겠죠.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뭐 비빔밥 이렇게 싹싹싹 맛있게 섞어가면서 하는 거, 그 다음에 또 저렇게 빠따꼬나스였죠. 저거 이제 밥에다가 저런 것도 얹어서 여기다가 빠따꼬나스를 얹어 먹으면 어떨까, 이렇게 연출도 한번 해보고, 비제님이랑 비빔국수 저기 고기 먹으러 갔을 때 김치말이 국수에다가 김치 하나 더 올려가지고 좀 더 강한 맛으로 해보겠다, 뭐 이렇게도 한번 시도를 해봤었고, 무엇보다 저 단호박 스프 저 지금 봐도 참 멋있는데 저 뜨는 게 색깔이 너무 이쁘더라고요. 저런 거는 좀 더 클로즈업을 가까이 잡았어야 되는데 그 당시 우리 PD가 잡았군요. 제가 잡았으면 좀 더 가까이 잡았을 텐데 엄청 당겨가지고, 저런 거는 정말 유튜브에서 중요하죠. 이렇게 음식을 다루는 장면들도 연출이 필요하다. 특히 저는 이제 리뷰를 하다 보니까 평소에 말을 하잖아요. 근데 말을 하는 분이 아니라 1인칭 시점, 아까 김사원 새끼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계속 음식이 1인칭 시점으로 나오기 때문에 저는 그래도 얼굴이 나왔다가 음식이 나왔다가 뭐 나왔다가 하는데, 그분들은 음식만 나오다 보니까 계속 연출이 들어가요. 쌈도 싸먹고 된장도 떠먹고 뭐 깍두기도 휘젓휘젓하고, 아 이거 김치 완전 뭐 맛있다, 이런 식으로 그렇게 1인칭으로 하게 되면 연출이 더 들어갑니다. 그런데 3인칭 저같이 그냥 이렇게 출연하더라도 요새는 이런 연출들이 나와야 재밌지, 저는 그렇게 생각이 돼요. 1인칭 아까 이제 방금 말씀드렸던 김사원 새끼를 한번 보시면 뭐 된장 떠먹고요, 삼겹살 해먹고, 동네마다 구석구석 숨어있는 맛집들 하면서 이제 맛집들 얘기하면서도 쌈 한 번 더 싸먹고, 파김치 삭은 거 보십시오. 그냥 현장감 있게 그냥 구수하게 그냥 반찬 하나하나를 다 봐요. 그냥 내 앞에 반찬들이 나오면 그 삼겹살에 쌈 번 싸먹고 끝. 그 쇼츠도 조회수 안 나와요, 그렇게 하면. 근데 뭐 마늘장아찌도 먹고 파김치도 먹고 쌈도 싸먹고 마늘 넣었다가 빼고 뭐 쌈장 너무 넣었더니 짜다, 아 이 새우젓 너무 맛있어, 이런 식으로 그 어떻게 보면 영상의 컨텐츠를 늘리기도 하고 자기 컨텐츠의 정체성을 찾아가는 거죠. 1인칭 영상에서는 그렇게 다양한 음식 장면이 늘어날 수밖에 없다. 그래서 여러분께서 출연을 하지 않고 1인칭 영상을 만들겠다면 이런 장면들을 더욱 다양하게 구성하시는 게 도움이 된다라고 이제 접근을 할 수가 있을 것 같아요. 근데 뭐 저도 가급적이면 좀 이제 요즘은 욕심이 많이 생겨서 영상을 많이 좀 음식 장면을 넣으려고 합니다. 그러다 보니까 오늘 같은 참사가 벌어진 거예요. 그 클로즈업 메모리 카드가 날아가 보니까 영상을 그냥 통째로 버려야 될 것 같은데, 아유 지금 생각해도 속상하네. 하여튼 여러분 그만큼 중요한 게 이제 클로즈업 단독 이런 음식 영상 장면이 아닌가 싶어요. 음식 장면이 아닌가 싶어요. 자, 이제 음식을 먹는 장면입니다. 자, 여러분들께 한번 질문 요건 좀 드릴게요. 뭐 여기 이것도 정답은 사실 없어요. 자, 음식 먹는 장면이 이렇게 네 가지가 있는데 혹시 이 중에서 가장 중요한 장면이 뭐라고 생각하세요? 정말 그 의견이 좀 다른데, 저는 예전에 음식 리뷰 영상을 만들 때 3번이라고 생각했어요.
먹은 후의 표현, 그러니까 좀 1박 2일 스타일, 옛날에 시즌 1 이럴 때 막 10년 전 이럴 때 재밌게 봐가지고 음식 먹고 나서 이거는 이런 맛이고 이래야 광고주들이 좋아하고 지방의 특산품 홍보도 되고 이제 그런 비즈니스 마인드로 아 이게 얼마나 좋은지 설명하는 걸 했는데, 그 외국 시청자들, 저희 이제 글로벌 시청자들이 먹은 직후 반응을 너무 좋아하는 거예요. 그거가 없으면 영상이 안 된다. 왜? 걔들은 표현 설명하는 거에서는 크게 신경을 안 쓰고 제가 먹었을 때 찐 반응, 표정이 어떻고 맛을 어떻게 음미하고 표정, 뭐 행동이 액션이 어떻게 되냐, 이거에 대해서 정말 시청자들이 관심이 많다는 걸 느꼈습니다. 그런데 작년에 이제 저도 편집자가 여러 번 바뀌었었는데 한 편집자가 제가 이제 음식 리뷰 영상을 딱 찍었어요. 그리고 나서 딱 보는데, 자, 이제 어떤 상황을 가정해 보겠습니다. 햄버거라고 가정하고 제가 드디어 이 커다란 햄버거를 먹어보겠습니다. 앙 하고 어 하고 세상에 햄버거가 고기가 이따만하게 크게 들어가 있어요. 이런 햄버거가 내가 태어나서 이런 햄버거를 맛을 본 적이 없어. 아, 너무 맛있어. 그리고 먹는 장면, 요까지가 지금 1, 2, 3, 4 구성이라고 하면 그 편집자가 구성을 한 게 어떻게 됐냐. 자, 지금 햄버거를 먹어보겠습니다. 정말 맛있어요. 이렇게 표현도 딱딱 잘라가지고, 예를 들어서 표현이 햄버거가 고기도 크고 정말 이런 햄버거를 본 적이 없어요 라고 한다면 그 영상 나오는 게 이런 햄버거 내가 본 적이 없어요. 이렇게 엄청 짧게 짧게 탁탁 쳐버리고 먹은 직후에 바로 그 멘트가 나와버린 거죠. 그러니까 먹은 직후에 반응 다 잘라버리고 뒤에 그 먹은 직후에 아, 이 햄버거가 내가 본 적이 없는 이런 설명했는데 이 햄버거가 본 적이 없는데 너무 맛있어요. 어감이 완전 다르잖아요. 이 편집이 그만큼 차이가 난다는 거죠. 그러니까 그 친구한테 한번 물어봤어요. 왜 이렇게 편집했냐? 그러니까 자기가 잘못했다는 걸 직감하고 아무 말도 안 하길래, 아, 너한테 따지려고 하는 게 아니고 너는 우리 회사 PD이기 때문에 내가 너하고 맞춰야 내 영상을 제작을 할 거 아니야. 그렇게 얘기를 했는데 이 친구는 이제 먹방을 좋아하는 친구더라고요. 그래서 먹는 장면은 다 살렸는데 먹은 직후 반응을 다 뺀 거예요. 먹방에서는 뭐 반응 같은 거 별로 사실은 상관없나 봐요. 저는 먹방을 많이 안 보긴 하는데 그만큼 영상에서 추구하는 게 좀 다르다. 근데 우리가 오늘 제가 드리는 강의는 음식 리뷰 영상이고, 여기서는 음식을 먹은 직후의 반응, 그리고 음식을 먹은 후의 표현이 좀 중요할 수가 있다. 이후 먹는 장면 필요 없어요. 다른 분들도 안 넣으시더라고요. 뭐 빅페이스, 맛상무, 뭐 김사원 새끼, 뭐 그냥 그거 두 번, 세 번씩 하는 분들도 없고, 저도 먹고 한 번 정도 정말 맛있으면 먹고 이거 역시 맛있어 이 정도는 하는데 그 다음부터 먹는 거 다 뺍니다. 먹는 순간 모습도 중요하긴 한데, 뭐 어쨌든 우리는 그 먹는 순간 모습은 먹은 직후 반응과 먹은 후 표현을 보여주기 위한 빌드업이다. 이렇게 좀 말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그만큼 영상의 주제, 뭐 카테고리라고 한다면 뭐 먹방이냐, ASMR이냐, 또 음식 리뷰냐, 이거에 따라서 내가 무게 중심을 둬야 되는 포인트가 다를 수 있다는 점을 설명드리기 위해서 좀 준비를 해봤습니다.